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프로토토스의 질럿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이일 일요일 또 한번 시작을 해보죠. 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음, 다음 주부터는 K리그 이 부 리그가 배당이 안 뜰 거예요. 어, K리그 이 부 리그가 이제 배당에서 제외가 된다고 해서 오늘이 약간 마지막일 것 같고요. 음, 다음 주부터 또 뭘 해야 되나. 이 부 리그, 아, 이 부 리그가 괜찮은데. 아, 일단은 오늘은 이 부 리그 괜찮은 경기들로만 좀 구성을 해봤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어, 여러분들께서, 어, 시간이 얼마 없, 없으니까 어, 영상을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좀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오늘의 배팅에 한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번, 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일단은 부산 아이파크랑 광주에프씨 경기 있거든요. 일단은 부산이 이 위고요. 광주가 현재 일 위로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현재 부산은 지난번에, 어, 대전이랑 해가지고 이겼죠. 대전이랑 해서 현재 기세가 괜찮습니다. 전체적인 흐름과 기세가 나쁘지 않다. 음, 나쁘지 않고 이정협 선수의 복귀가, 음, 어떤 팀에 확실하게, 어, 전력이 올라가는 것에서 확실하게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수신현우 선수가 약간 결장을 오늘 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조금 요게 오늘의 경기 결과에 영향을 미칠 것 같기도 한데 글쎄요. 일단은 부산 쪽은 이렇게 좀 보이고, 광주는, 광주도 괜찮아요. 광주, 광주도 괜찮은데 이한도 선수가 이제, 어, 경고, 지난번에 경고를 당해서 퇴장을 했고 이번에 결장을 할 것 같아요. 음, 이한도 선수가 결장해서 공백이 좀 있어 보인다. 음, 공백이 좀 있어 보이고, 아, 그래서 전체적인 수비 라인이 약간 떨어질 것 같은 모습이 보입니다. 모습이 보이고, 공격력이 좀 살아나줘야 광주의 승이 보일 텐데, 글쎄요, 이번 오늘은 그렇게 되지 않을 것 같은 왠지 느낌이 들어요. 음. 그래서 이번 부산 대 광주의 경기는, 음, 오늘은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배당을 보셨겠지만은 진짜 배당이 비슷합니다. 뭐 정배, 역배 이런 게 거의 없, 없을 정도로 배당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오늘은 진짜 어떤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요. 일단 부산 승 갑니다. 부산 승. 일단은 부산 승 괜찮아 보여요. 부산 괜찮아 보이고, 음, 최근에 기세가 아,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어, 부산 승 가봅니다. 오늘 부산 승 가보고, 자, 그 다음에 에프씨 안양이랑 안산 경기 있거든요. 일단은 안, 안양은 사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안산은 현재 육 위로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안양은 오늘 첫 홈 경기일 거예요. 음. 그동안 홈 경기장이 공사 중이어가지고 계속 원정만 뛰었었는데, 그러니까 원정에서도 괜찮은 모습 보여줬었거든요. 근데 홈에서는 또 얼마나, 어, 괜찮은 모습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되고, 안양이 좋은 게 역습에 능합니다. 역습에. 빠른 역습. 빠른 역습에 능하기 때문에, 음, 한번 역습을 한번 노려볼만 하고, 어. 그리고 안산을 좀 보면은, 음, 야, 안산은, 안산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어, 최근 제가 경기를 딱 봤을 때는, 최근 경기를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이제 빈치신코 선수가 또 결장을 하거든요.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공격력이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어, 공격력이 약화될 것으로 보여요. 어, 그래가지고 뭐 안양이나 안산이나 뭐 비슷비슷한데, 일단은 안양 홈, 안양 홈 버프 가고, 결장으로 인한 주포의 결장으로 인한 공격력 약화, 이런 느낌을 봤을 때, 어, 그래도 안양의 승이 보이지 않겠느냐. 어, 요렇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요렇게 한번 예상을 해봐요. 음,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 자, 그 다음에 부천이랑 아산 경기 있거든요. 음, 아산 경기 있는데, 일단은, 야, 요것도 어렵네. 이거 어렵습니다. 아, 부천이 칠 위에 랭크되어 있고 아산이 오 위에 랭크가 돼 있는데, 일단은, 야, 처음에 아산이 분위기가 좋았어요. 초반에. 초반에는, 시즌 초반에는 분위기 좋았는데, 점점 점점 나락으로 내려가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이게 그 로테를 돌릴 수 있는 선수가 별로 없어서 그렇습니다. 지금 선수층이 좀 워낙 얇아가지고 로테를 돌릴 수가 없어서 주전 선수들의 체력을, 체력을 지켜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많이 체력적으로 쇠퇴가 돼 있는 상태예요, 아산이 지금. 음. 아산이 지금 쇠퇴가 돼 있는 상태고, 근데 이제 그런 부천을 봐야 되는데, 야, 부천, 부천은 크게 뭐 내세울 건 없거든요. 크게 내세울 건 없는데 일단은 집중력은 좀 좋아 보입니다. 그 멘탈이 좋아요, 선수들이 멘탈. 지난번에 안양에서 이 대 영으로 지고 있을 때도 멘탈 나갈 법도 한데 어, 따라잡아서 무승부 만들었거든요. 이런 걸 보면은 끈기와 뭐 집중력, 멘탈 정도는 괜찮아 보인다. 요 정도인데 이제 아산의 체력적인 부분과 로테를 돌릴 수 없는 선수들의 어떠한 사기 저하 요런 걸로 인해서 음 그래도 오늘은 왠지 부천이 이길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음. 요렇게 한번 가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부천 승, 안양 승, 부산 승 요렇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요렇게 어, 요렇게 K리그, 케이 이부 리그, 이부 리그 조합으로 요렇게 한번 가보려고 하니까 음, 여러분들도 조합을 잘 하셔가지고 요런 식으로 한번 오늘 판을 한번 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 왜, 어제 그 구호를 외치지 않고 그 저도 모르게 방송을 종료를 했는데, 영상을 종료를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요새 안 되는 것 같아요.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여러분들 오늘도 성공 플러스 적중 가셔야죠. 적중 가셔야 되고, 요거 하려면은 구호 한번 외치고 오늘 깔끔하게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따면 우리가 딴다. 그리고 우리는 가족이다. 자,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이일 일요일 오늘 케이 이부 리그 픽으로 요렇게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은 주말 마무리 한번 잘 하시고 내일부터 또 시로, 새롭게 시작되는 어, 월요일 한 주의 시작을 깔끔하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Life Liar.